안녕하세요. 저희 이번에 신입생 친구들 많이 들어와서 소개시켜드리려고 방송 켰어요. 보더콜리는 저희 바로 옆에 있는 지점에 있는데 위에 번호로 연락 한번 주시면은 아이 사진이나 영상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아시죠? 요새 킹유리 때문에 매우 유명해진 견종 IG 친구들이고요. 두 아이 다 남자아이고 이 친구들은 분양가 39만 9천원입니다. 저희 보더콜리 다양한 아이들 많이 있으니까 위에 연락처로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laughs> 이 친구는 스피츠 남자아이고요. 이 친구도 분양가 40만원이요. <laughs> 물량 엄청 풍부하죠. 안녕하세요. 비숑 있어요. 비숑 보여드릴까요? 이 비숑 동배인 친구들 형제 두 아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밥 먹어서 자고 있는데 <laughs> 크기 많이 차이 나죠. 스피츠는 소형견이고요. 사모예드는 대형견이에요. 엄청 차이 많이 나요.
이 친구들은 분양가 30만원씩 남자아이들이에요. 비숑. 아이고 또 잔다. 요 옆에는 스탠다드 푸들. 이 친구도 대형견 한 40kg까지 크거든요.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얘. <laughs> 친구도 분양가 45만원입니다. 저희 정찰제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아이들, 보고 싶은 아이들 채팅 남겨주시고 보고 싶은 견종 말씀해주세요. 친구는 포메라니안. 친구도 동배로 남매로 있었는데 여자아이는 분양 나갔고요. 혼자 남아가지고 친구는 분양가 35만원입니다. 꼬숑. 요새 인기 너무 많죠? 꽃동드 툴레아랑 비숑이 섞인 친구. 맞아요. 저 친구 파티가 너무 특이해요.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너무 이쁘게 생겼죠? 이리 와봐. 어야, 떨어져, 임마. <laughs> 아차, 들어가. 이따 봐. 그 밑에는 말티즈 친구예요. 친구도 분양가 39만 9천원이고요. 남자아이입니다. 발바닥. <laughs> 요새 인기 너무 많은 폼스키. 허스키랑 포메라니안 섞인 친구. 저희 프렌치 불독은 저희 옆 지점, 옆에 바로 옆에 또 지점이 있어서 그쪽에 있거든요. 위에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면은 아이 사진 소개해드릴게요. 친구도 남자아이예요. 오, 요크셔 테리어 친구. 차이가 날 때도 있기는 한데 이번에 저기 포메 친구는 남자애 여자애 분양가 차이 없었어요. 폼스키 이 친구는 분양가 109만 9천원입니다.
일로 와봐. <laughs> 자, 너무 이쁘게 생겼죠? 맞아요. 그리고 이 친구가 허스키 비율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이 친구는 분양가가 높은 편이기는 해요. 그래서 폼스키, 말티푸 이런 친구들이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포메라니안 친구. 모량 엄청 풍부하죠. 여기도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라바. 모량이 진짜 풍부해요. 이 폼스키 친구는 4세대라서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소형견 사이즈예요. 보통 크기가 세대가 뒤로 갈수록 작아져가지고 저 친구는 한 4kg대까지밖에 안 클 거예요. 친구는 말티푸 친구. 이 친구도 분양가 49만 9천원이고요. 남자아이입니다. 너무 얌전해요, 얘는. 이 친구도 폼스키 친구인데 저 친구보다는 조금 허스키 모색이 아니어가지고 분양가는 조금 더 저렴한데 너무 귀여워요, 이 친구도. 눈도 오드아이고요. 한쪽만 파란색으로. 자, 너무 이쁘게 생겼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분양가 39만 9천원, 남자아이입니다. 여기 비바테리어. 이 친구도 남자아이고요. 얘도 너무 순해요. 이 친구는 장모 닥스훈트 친구고요. 남자아이입니다. <laughs> 인사하는 거야? 성격 너무 좋아요, 이 친구. 애교도 많고. 그리고 세이블 포메. 이 친구도 남자아이고요. 저희 정찰제로 할인 이벤트 중이고요. 이 친구도 원래는 150만원인데 이 친구 45만원에 분양 가능하세요. 저희 정찰제 할인 이벤트 중이니까 혹시 관심 있으셔서 상담 필요하신 분 위에 번호로 연락 한번 남겨주세요. 푸들 친구고요. 친구도 남자아이고, 이 친구도 원래 분양가 130만원인데 이 친구 29만 9천원에 분양 가능하십니다. <laughs> 그리고 또 말티푸 친구예요. 지금 자고 있네요. 친구는 여자아이예요. 여기도 말티푸 남자아이. 친구도 분양가 할인 들어가서 150만원인데 45만원에 분양 가능하세요. 지금 포메라니안 친구인데 얼굴 좀 보여줄래? 모색이 너무 특이해요. 모량도 엄청 풍부하고. 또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이제 킹유리 때문에 너무 유명하죠. 친구 동배 둘 다 남자아이고요. 친구들도 분양가 39만 9천원입니다.
혹시 보고 싶은 아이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저희 고양이들도 보여드릴게요. 브리티시 쇼테어 친구고요. 골드 모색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이 친구. 먼치킨 친구예요. 친구도 여자아이고요. 먼치킨 분양가 44만 9천원입니다. 옆에 아메리칸 쇼테어 친구도 여자아이고요. 분양가 동일하게 44만 9천원이에요. 이 친구 동배인 친구고요. 분양가 동일하게 44만 9천원이고 여자아이예요. 둘이 닮았죠? 네오는 분양가 79만 9천원이요. 네오가 진짜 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지금 있는 아이들 중에는 개인적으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여자아이예요, 여자아이. 애교도 많고 완전 개냥이라 벌써 낚싯줄 가져오면 엄청 잘 놀거든요. 네, 반반이도 여자아이예요. 지금 엄청 골골송 부르고 있는데 들리시려나? <laughs> 성격 너무 좋아요, 이 친구. 여기도 브리티시 쇼테어 블루바이 모색 아이고요. 자다 일어났어. 반반이 보여드릴까요? 일로 와봐.
너무 이쁘죠? <laughs> 판바니는 분양가 44만 9천원이고요. 여자아이예요. 배 뒤집어주는 거. 애교 너무 많아요. 완전 개냥이죠. 이따 봐. 그리고 저희 시바 삼형제 다 남자아이고요. 동배인 아이들이거든요. 이 친구들도 분양가 29만 9천원에 분양 가능하세요. <laughs> 그리고 브리티시 쇼트헤어 친구, 이 친구도 여자아이고요. 이 친구도 분양가 130만원인데 할인 들어가서 이 친구도 29만 9천원에 분양 가능하세요. 혹시 보고 싶은 묘종이나 견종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이 친구도 시바견이고요. 시바이누 여자아이예요. 이 친구도 분양가 150만원인데 할인 들어가서 49만 9천원에 분양 가능하십니다. <laughs> 자고 있는 아이들은 비숑. 친구들도 둘 다 남자아이고요. 분양가는 29만 9천원입니다.
응. 저희 이번에 들어온 아이들 많아서 신입생 친구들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따가 또 방송 켜서 또 한 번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